이 두 개만 있어도 되지 뭐.
그러면 반찬 아무것도 필요 없지. 병어찜 진짜 오랜만에.
생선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오늘은 생선찜이다.
대박. 야, 장난 아니야.
그래?
어.
밑에가 양념이 됐을 테니까 한번 뒤집어서.
와, 진짜 크다. 이렇게 보니까.
너무 크더라고.
부스러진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 세상에.
야, 앞접시 사이즈가 딱 맞는다.
한 마리씩 먹자고?
한 마리씩 먹는 거 아니었어?
야, 저런 질문을 해?
나 한 마리 못 먹어.
한 마리 왜 못 먹어?
못 먹는데.
그거 남겨서 뭐해?
그러니까 너무 잘 됐다.
밥이 진짜 너무 맛있어. 내가 먹어봤는데 밥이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야.
나 이거 맛 좀 봐요.
와, 저 전복밥은 집에서 해봐야 되겠다.
어, 저거 너무 괜찮아요, 진짜. 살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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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좀 봐, 얘 좀 봐.
저거 엄청 부드러워.
잘 먹을게.
와, 이거 진짜 근데 양이 진짜 많아. 이거 사 인분 기준으로 한 거니까. 밥 너무 맛있지.
다른 사람이 해주는 음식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 아니에요?
사월 달에 엄마 서울 올라오고 처음이에요.
엄마 음식 이후 처음이네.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음.
무도 잘 익었어.
막 살 진짜 부드럽지?
너무 잘했다, 야. 양념 미쳤다.
맛있겠다.
어, 양념이 진짜 맛있더라고. 아, 무 대박이다. 음. 국물에 비벼 먹었지.
비벼서 잡숴봐. 어, 맛있다.
뭐야, 내 아들 같냐, 쟤. 너무 잘했다.
어, 약간 우렁각시 같아.
이제 우렁각시.
너무 잘했는데, 양념을?
밥 먹고 사라질 것 같아.
그래, 우리 엄마
쉬 없어질 것 같아.
잘했네. 응? 이거 아침에 재활하느라고 입맛이, 입맛이 뚝 떨어졌어.
진짜?
너무 맛있었어.
아, 근데 parknarae 씨 밥 먹고 나니까 또 예뻐졌어.
<laughs>
미모가 점점 진화하고 있어요.
혈색이 도니까.
지금 막 밥이 올라오니까.
잘 먹으니까 내가 다 기분이 좋아.
한 시 팔 분. 야, 병원 취소할까, 그냥?
아, 병원은 가야지.
병원을 왜 취소해?
쟤 가기 싫거든.
아, 근데 병원 진짜 가기 싫어.
아니, 뭐 챙길 거 없어? 그럼 준비할 거나? 뭐 좀 가져, 갖고 가.
모자는 써야겠지.
모자도 쓰고 세수 한번 하자.
세수한 건데, 이거.
아니, 그 아는데 한 번 아까 땀을 많이 그 사람들 이렇게 붙어서 해야 되잖아.
제발 여기 때문에 입맛 떨어지네.
그러면서 먹어.
그러면은 빨리 준비하고 나올게.
응.
어머, 이거 다 치워줬네.
누나, 가자.
패션이 굉장히
아, 그럼요.
아이고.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겨?
어, 금방 내려가, 금방.
이거 오히려 부, 부축하는 게 성가시.
어, 금방 가, 금방. 어, 왜냐면 계단 내려갈 때는 어, 이거는 서로 꼬꾸라지는 일이라.
이게 편한 거지? 응.
근데 이게 편하긴 하겠다, 오히려.
아니 무슨 그렇게까지 하고 가야 돼?
너무 과하니?
아니야 됐어.
선글라스 뺄까?
아니 됐어 가자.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얘기해주더라고.
모자 속아야 돼.
부끄러워가지고.
그럼 환자인데.
너무 티니?
아니 물망초 갖고 좋아.
그래?
어.
선글라스 뺄까?
아니야 됐어. 하던 대로 해. 아 잠깐만, 그러면 나 이거를 휠체어를 차까지 동선은 짧으니까 그걸 목발 짚고 타고 내가 얘를 먼저 실을게.
야, 나 진짜 미안하다, 너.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게 맞아.
어.
자원봉사자 같냐, 키는 이렇게.
음. 사회복지사 같아.
어, 그러니까.
진짜.
아이고, 미안하다.
어 이게 무게가 꽤 되네.
응.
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아, 아니 아니.
아. 아이고, 미안하다. 그 무겁지? 그 무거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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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키 회원님이 또 앨범 때문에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또 힘도
어 됐다 됐다.
힘도 없지.
없어요.
내가 혹시 몰라서 뒷자리를 비워놓긴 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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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내가 미안하다, 야.
어 아니야 됐어. 신경 신경 쓰지 마라.
야, 그거 어떻게 되, 되겠냐?
아,
아이고, 세상에, 힘도 없는 애가 그거 저거.
됐다.
어, 겨우 들어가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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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되게 크구나.
야, 너 저 뒷모습 보니까 너 무슨 생활한복 입은 간병인 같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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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